안녕하세요. 저는 중구 동산동에서 퍼스널 컬러 진단 전문샵을 운영하고 있는 김수정이라고 합니다. 20년 동안 메이크업을 해오면서 컬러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퍼스널 컬러 진단과 연결이 되었습니다. 퍼스널 컬러리스트란 개인에게 잘 어울리는 색을 찾아 외모 연출과 이미지 메이킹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전문가입니다. 국가공인 자격증인 컬러리스트 기사 또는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퍼스널 컬러 전문 교육 과정을 거친 뒤 현장 경험을 통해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고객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웜 톤인지 쿨 톤인지, 또 지금 쓰는 색조 제품이 맞게 사용하고 있는지, 어떤 컬러로 염색을 하면 되는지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고, 진단 과정 중 가장 놀라실 때는 평소 자신에게 잘 맞다고 생각했던 색이 오히려 얼굴을 칙칙하게 만든다거나 반대로 예상치 못한 색이 가장 잘 어울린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입니다. 사실 힘든 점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으러 오신 고객님들의 만족도는 생각보다 높은 편인데요. 진단 과정에서 즐겁다고 하시고 끝나고 나서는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말씀해 주셔서 일에 대한 만족감은 높은 편입니다. 퍼스널 컬러는 단순히 잘 어울리는 색을 찾는 게 아니라 자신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도구입니다. 이 진단을 통해 많은 분들이 자신감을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